영원히 찬양을 받으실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, 어두운 이 땅에 빛을 주시고 죄악 많은 저희들을 오래오래 참아주시며 그 많은 불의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저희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하시고 어느덧 또 한 해를 마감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돌이켜보면 지나갔던 한 해는 그 어느 때보다도 아픔과 고통이 있었습니다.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과 생사를, 생사의 갈림길에서 울부짖으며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. 주님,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여러 가지 모습의 기도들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온전히 열납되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간구하옵기는 돌아오는 새해에는 보다 더 주님의, 주님을 의지하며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 모든 순서를 마칩니다. 돌아가는 어두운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